현대하이츠 103호입니다. 예, 들어간 입구고요. 돌멩이 옵션입니다. 쫙 타보시면 신발장이거든요. 저쪽 보면 저 붙박이장이거든요. 예, 붙박이장도 공간 엄청나게 넓습니다. 예, 솔직하게 어지간한 사람 한 두 명 저 갖다 넣어놔도 됩니다. 잘 수도 있어요. 예, 방 사이즈는 많이 큰 편이고요. 이 정도면 크잖아요. 주방도 다 분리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크지. 그 옵션은 뭐 집주인이 다 풀옵션을 넣어준다고 이야기 끝났으니까요. 안 넣어주면 신고하면 됩니다. 그러면 뭐 경찰서 가겠지. 경찰서 가면 미안하다 가겠지. 미안하다 하면 또 뭐 내한테 뭐 저거 이러면 합의 보겠지. 합의 보면 뭐 소고기 먹겠지. <laughs> 예, 여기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딱 분리되어 있습니다. 예. 주방도 공간도 많이 큰 편이고 저기 뭐 지펠 냉장고도 들어가고 남겠습니다. 예. 원룸 사이즈 솔직히 이 정도 빼면 어디 가도 뭐 인정받을걸요. 예, 사이즈 크고 붙박이장 돼 있고 하이 샤시 딱 돼 있고, 하, 참 흠잡을 건 솔직히 크게 없습니다. 이 정도 변기 뚜껑이 없다는 게 그게 없는데, 예, 그러면 뭐 흠이 크게 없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